아닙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요. 먹방. 집밥, 자, 함박스테이크, 치킨, 김치찌개, 깍두기. 전 깍두기 안 먹어요. 그 다음에 계란. 계란도 안 먹어요. 자, 먹어볼게요. 자, 함박스테이크가 이거예요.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아빠는 지금 지방을 가셨고요. 자, 이 치킨을 솔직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엄마 어때요? 이렇게 먹어야 돼요. 김치찌개.
어때?
자, 말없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나 알려줄 수 있어. 날 선생님한테 그래.
진짜 이거 네가 줬지? 아니, 엄마가 줬네. 아, 아까 전에 가위로 누나 형 볼 때 이거 가위로 이거 찝어서 누나 줬어.
뭔 소리야.
함박 스테이크. 짱인데요?
자, 먹자.
맛있지? 이거 할머니하고 엄마가 한 거래. 순살 치킨. 뼈 없는 거. 뼈 없는 거예요.
바로 보라고.
안 됐죠?
됐어?
나 안 봤어.
잘 보이죠?
시작합니다.
이건 세상에 왜?
장이야?
플럽 아니야?
아니?
플럽으로 해. 아니, 나 이거 영상 올려야 돼.
영상도 못 올리는데. 너 이렇게 할 거지.
영상 올릴 수 있거든? 맞아.
영상 못 올리잖아. 그러니까 플럽으로 해야지.
뭐 떨어졌어.
떨어지면 또 주워 먹냐.
아깝잖아. 이야, 김치에다가 밥을 싸서.
김치하고 깍두기도 안 먹는 주제.
김치찌개 말이야.
김치하고 김치찌개가 다르지. 그치, 오빠?
응.
아.
이거 어때? 약간 잔인한 뭐? 아.
뭐야?
총알이 나무를 뚫고 지나가서 나무를 뽀갈랐어.
별로 안 잔인해.
그렇구나.
이만큼 남았습니다.
와, 깍두기 진짜 맛있다. 막 그치?
응. 그냥 깍두기 먹는 소리가 침 때문에 더 자극한대. 그래서 너 인기 많아질걸? 난 팁을 주는 거야.
미친 새끼야, 씨발. 응. 다 비웠고. 자, 아까 전에 먹다 남은 치킨 다 먹고 종료 끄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자, 이제부터 그냥 그러면, 아유.